Color Zoo, Louis Ehlert. Tiger, roar. Circle. Mouse, squeak, squeak. Square. Fox, ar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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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f. Triangle. Square, triangle, circle. Ox, moo. Rectangle. Monkey, oval. Deer. Heart. Rectangle, oval, heart. Lion, roar. Diamond. Goat, meh. Octagon. Snake, hiss. Hexagon. Hexagon, octagon, diamond. 알록달록 동물원, Louis Ehlert 그림 글, 문정윤 옮김. 알록달록 동물원, Louis Ehlert 그림 글, 문정윤 옮김. 우리는 모양을 만들고 색깔을 칠해서 많은 동물들을 만들 수 있습니다. 동물들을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머리, 귀, 입, 코만 뚜렷하게 만들면 되지요. 여러분도 동물들을 많이 알고 있나요? 이 책에 나와 있지 않은 동물들을 만들어 여러분만의 알록달록 동물원을 꾸며보세요. 호랑이, 어흥, 원, 쥐, 찍찍, 찍찍, 정사각형, 여우, 콩콩, 콩콩, 삼각형, 정사각형, 삼각형, 원. 소, 물. 직사각형, 원숭이, 우끼끼끼, 우끼끼끼. 타원, 사슴, 하트, 직사각형, 타원, 하트. 사자, 어흥. 마름모, 염소, 매. 팔각형, 뱀, 육각형, 육각형, 팔각형, 마름모. 별, 원, 정사각형, 삼각형, 직사각형, 하트, 타원, 마름모, 팔각형, 육각형. 남보라, 붉은 보라, 분홍, 빨강, 주황, 귤색, 노랑, 연두, 녹색, 초록, 청록, 파랑, 남색, 갈색, 회색, 검정. 호랑이, 쥐, 여우, 소, 원숭이, 사슴, 사자, 염소, 뱀.